푼 아이디어를 잘 보시고, 자, 운정고 이게 옛날 문제인데 여태까지 실려있는 건 이 문제의 활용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입니다. 자, 집합인데 원소의 개수가 지금 열한 개죠. 열한 개. 서로 다른 세 원소를 동시에 택한다라고 했습니다. 근데 세 원소의 합이 자연수가 돼야 된대. 세 원소의 합이 자연수. 그럼 여기서 세 개를 뽑아, 뽑아서 더했는데 자연수가 된다는 얘기는 분자가 몇의 배수란 얘기입니까? 분자가 삼의 배수가 돼야죠. 분모가 삼인데 나누어 떨어져야 자연수 나올 거 아니야. 이거는 더했을 때 무슨 조건이냐? 분자가 삼의 배수가 나와야 된다라는 얘기예요. 오케이. 어, 제가 이거 수업 시간에 강조를 했지만 한 번밖에 설명을 안 드린 것 같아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. 숫자 몇 개 뽑는데 지금? 세 개. 세 개 뽑아서 더할 텐데 분모는 의미가 없죠. 계속 삼이니까. 분자가 몇의 배수 나오면 돼? 삼의 배수가 나오면 돼. 그러니까 결국 이 문제는 숫자 세 개를 뽑아서 서로 다른 세 수의 합이 삼의 배수가 되게 어떻게 중복되지 않고 빠짐없이 셀 수 있느냐에 관한 문제예요. 맞죠? 자, 지금 이 문제는 세 수의 합이 삼의 배수라고 했는데 세 수의 합이 사의 배수든 오의 배수든 다 아이디어 자체는 똑같습니다. 이런 문제가 이번 시험에 나오잖아. 무조건 수를 분류하셔야 돼. 이 조건이 나오면 분류하는데 삼을 기준으로. 자, 이게 제가 설명드리면서 조금 안타까운 게 여러분들 교육과정에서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정수라는 단원이 없어졌어요. 언젠가 제가 이런 예시 들어, 드렸을 거야. 자연수의 개수가 무한개죠. 무한개인데 세 가지 그 숫자로 분류를 하면 가장 이쁘게 분류한다라고 하면 삼의 배수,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 일인 경우, 이인 경우면 깔끔하게 분류가 된다라고 했죠. 뭐 일부터 백까지, 백일부터 이백까지 이렇게 하면 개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, 삼을 기준으로 수를 분류해달라는 얘기는 이렇게 분류해달라는 얘기예요. 분자의 수가, 분모는 볼 필요가 없습니다. 삼 케이 꼴, 삼 케이 플러스 일 꼴, 이렇게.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삼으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지는 애들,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 일인 애들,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 이인 애들로 분류를 하라고. 지금 원소 열한 개인데 삼 케이 꼴인 거는 분자가 자, 분자에 써있는 애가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 일인 애는, 자, 제가 지금 몇 번을 잘 보라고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. 여기 다 확률과 통계 배울 때 이거 모르면 여러분들 학년 올라가면 계속 헤맵니다. 이거를 혹시 노가다로 세서 푸신 분은 글러 먹은 거야. 이 숫자가 더 많아지면 노가다를 못 풉니다. 자, 삼을 기준으로 수를 분류하고 여러분들은 뭘 해야 되냐? <laughs> 당연히 수학 시간이니까 이제 생각을 하셔야 돼. 여기서 제가 숫자를 세 개 뽑을 거예요. 뽑았는데 뽑아서 삼의 배수가 되는 경우 더하면 언제냐라고 보면 여기서 세 개 뽑아서 더하면 삼의 배수 나오지 않겠습니까? 삼의 배수, 삼의 배수, 삼의 배수니까 더하면 당연히 삼의 배수가 나오겠지. 맞습니까? 그러니까 여기서 세 가지 숫자를 뽑는 경우 그게 삼 씨 삼이 되겠고, 맞아? 여기서 세 개 뽑아서 더해도 되죠. 맞아? 여기 분자에 써있는 애는 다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 일인 애인데 그 세 마리를 더하면 나머지 일, 일, 일 더해서 삼의 배수가 되잖아. 직접 해봐. 일, 사, 칠 더하면 십이죠. 삼분의 십이면 사라는 자연수 나오는 거 맞지? 그럼 두 번째는 여기서 세 개 뽑는 경우 있습니다. 맞죠? 이해됩니까? 마찬가지 아이디어로 여기서 세 개 뽑아도 되겠죠? 왜냐하면 나머지가 이인데 이, 이, 이 더하면 육이니까 삼으로 묶여내지지. 직접 더해봐. 이, 오, 팔 더하면 십오니까 삼의 배수 맞죠? 맞습니까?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케이스가 하나 있는데 뭐 있을까? 세 개 뽑는 거예요. 하나, 하나, 하나씩 뽑으면 나머지를 보면 나머지 없음 일, 이니까 일, 이 더하면 삼의 배수 맞지? 하나씩 뽑는 거. 못 믿겠으면 직접 해보시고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뽑았다. 그럼 분자 더하면 십오니까 삼의 배수 나오는 거 맞지? 자, 걔를 식으로 표현하면 위에 세 개 중에 하나, 네 개 중에 하나, 네 개 중에 하나. 하나씩 뽑는 경우 이게. 자, 이게 사십팔이고요. 여기서 네 개, 세 개 뽑는 게 네 개, 네 개, 한 개. 자, 몇 개 나옵니까? 오십칠 나오죠? 그럼 다 더하시면. 맞습니까?
답은 오십칠이고 내가 이해했나 볼게. 이거 활용성은 숫자가 세 개가 아니라 두 수의 합이면 언제일까? 숫자 두 개 뽑아서 더했는데 삼의 배수. 여기서 두 개 뽑으면 되죠. 맞습니까? 또 언제 있을까요? 여기서 하나, 여기서 하나. 그럼 나머지 더하면 삼이니까 삼의 배수 되겠지. 네 수의 합은요. 네 수의 합은 선생님이 정신병자 아니면 나올 리가 없습니다. 두 수 아니면 세 수겠죠. 자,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 틀리기만 해봐.